이혼 3년 만에 알게 된 진실, 너무 늦었습니다. 어쩐지 그날은 발길이 시골로 향했어요. 그곳엔 전 장인어른의 묘가 있었습니다. 한때 저를 아들처럼 챙겨주시던 그분. 결혼 초 저는 취업이 안 돼서 술로 하루하루를 버텼죠.
당신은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 거야?
아내는 점점 저를 멀리했고 저는 오해했습니다. 이 여자 마음이 식었구나 그렇게 생각했죠. 결국 싸우고 집을 나왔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친구에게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.
야, 너 몰랐어? 장인어른이 내 이름으로 대출 받아줬대. 내가 백수일 때 그 돈으로 몰래 월세 냈었다더라.
머리가 하얘지더군요. 그분은 저를 버린 게 아니라 살리려 하셨던 겁니다. 묘 앞에 무릎 꿇고 말했어요. 아버님, 죄송합니다. 그땐 몰랐습니다. 바람이 불고 풀잎이 흔들렸습니다.
그래도 살아라. 후회 말고 사람답게.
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. 집으로 돌아오는 길, 전 아내의 번호를 한참 바라봤습니다. 손가락은 떨렸지만 결국 누르지 못했습니다. 이젠 돌이킬 수 없으니까요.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 잃기 전에 알아주세요. 영상이 공감되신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